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다리 찢기 4가지 고민 한방에 해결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렸죠? 그 스트레칭을 할 때 포인트가 개구리에서 고릴라로 넘어가는 스트레칭인데, 자, 그러면 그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개구리를 했어요. 개굴 개굴. <laughs> 고릴라처럼 자세를 취하면서 허리를 세워주고 늘려주고 열어주고, 그래서 요 스트레칭이 다리 찢기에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걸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랬는데 정말 상상치도 못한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나는 개구리도 안 돼요. 개구리도 안 돼요. <laughs> 개구리 이거 앉는 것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여기가 뜬다는 거죠. 이렇게 앉아지지가 않는데 뭔 고릴라를 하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서 앉아지지가 않는다. 이렇게 앉아지지가 않는다는 건 여러분, 아킬레스건에서부터 종아리 근육까지가 부드럽지 않아서 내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완전 타이트하다는 거죠, 근육이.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늘리는 거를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영상을 첨부해서 보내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요가 같은 거에서 많이 하는 스트레칭, 이 스트레칭은 요가를 하거나 안 하시거나 많이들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뒷근육을 늘려주고 up down을 해주고 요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요. 도움이 되는데 그 쪼그려 앉기 자세가 안 될 정도로 아킬레스건이 짧고 근육이 타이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한 늘림과 더한 자극이 필요하다고 보여져요. 사실은 그게 이 자세가 어려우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요 특급 비법을 또 알려드릴 거예요. 늘리는 방법을요. 자, 여기 폼블럭을 이용해서 할 건데, 제가 이걸 그냥 폼블럭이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폼블럭이라고 검색했더니 건축 자재만 나온다, 또 이렇게들 하셨어요. 그래서 요가 폼블럭이라고 검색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요거 하나씩 있으시면 다리 찢기에도 도움 되니까 좋고요. 자, 이걸 이용해서 하는 건데 저는 그 지금 잡을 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요 바를 이용해서 설명할 거고, 바 없는 분들을 위해서도 또 다른 설명도 드릴 거니까 그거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자, 요렇게 놨어요. 폼블럭을 올려놓고 올라가는 거예요. 폼블럭 위에 발을 올렸어요. 그리고 잡아요. 그죠? 잡을 것을 테이블을 잡든 잡았어요. 그런 다음에 한 다리씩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down dog 자세를 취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한 자극이 종아리에 느껴져요. 늘어나고 뒤꿈치가 땅으로 닿으면서 아킬레스건도 늘어나고, 아킬레스건이 늘어나면 또 발목이 유연해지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발이 딱딱하게 굳는 원인 중에 하나도 여기를 늘려주지 않아서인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왜 그 우리 stepper 같은 거 운동하는 거 하듯이 이렇게 해서 한쪽씩 이렇게 나누어서 늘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저의 경우는 저는 이렇게 뒤꿈치 up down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를 할 일이 많은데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항상 발목이 아프거나 아킬레스건에서 연결되는 통증이 있거나 이럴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늘리기를 해보면 왜 그런지가 조금 이해가 돼요. 늘렸을 때의 느낌이 오른쪽을 늘렸을 때의 느낌하고 왼쪽은 조금 더 당긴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쪽 근육이 왼쪽 근육이 단축이 많이 되니까 발목이 안 좋거나 발목 부상이 오는 게 케이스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경우를 빗대서 여러분들도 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늘리기를 할 때도 오른쪽 왼쪽의 감각이 다르구나. 그 다른 걸로 인해서 내가 이 부분을 조금 더 해주면 개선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분명히 요것만 해도 효과가 있을 건데, 자, 그러면 제가 뭘 벽을 잡거나 해서 허리 펴기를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럼 두 번째 운동 방법, 여기서 그냥 바닥에서 그냥 허리를 이렇게 늘려서 폈을 때 여기 펴지는 거랑 그 늘어나는 거랑요, 여러분. 자, 폼블럭에 올라서서 뒤꿈치를 땅으로 내려주면서 늘렸을 때는, 자, 여러분, 이때는 어디까지 자극이 오냐면요. 그 좌골 밑에 그 햄스트링 연결되는 데까지도 자극이 옵니다. 요거 늘려주기 하면 나쁠 것이 하나도 없겠죠? 자, 요렇게 어깨도 펴주고 천골도 펴주고 햄스도 늘리고 종아리도 늘리고 아킬레스건도 늘리고. 자, 이거는 꿩 먹고 알 먹기를 <laughs> 몇 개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자, 요렇게. 자, 요 자세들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 제가 얼마 전에 그 후방경사인 사람들이나 전방경사인 사람들이나의 특징은요, 뭐냐면 무릎이 안 펴진다는 거예요. 두 개 다 공통적으로 특징을 들자면 이렇게 걸어 다니나 무릎을 안 펴고, 이렇게 걸어 다녀도 무릎을 이렇게 쫙쫙 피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 핌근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다리를 쓸 일이 없고, 그러니까 근육이 단축이 되고 이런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막 스키를 타듯이 막 앞으로 뻗쳐 나가세요. 이 후방경사는 뻗쳐 나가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뻗쳐 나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늘리는 것들을 해주면 좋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아마 해보시면 중독될 거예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시원해요. 자, 그러면 나는 이게 바가 없어요. 그러면은 폼블럭도 사고 바도 사야 돼? 에이, 다 때려쳐! 막 <laughs> 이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요것만 있고 벽만 있으면 하실 수 있다는 걸 또 알려드릴게요. 자, 나는 요게 없어요. 그러면 블럭만 있고 벽이 있어요. 자, 여러분 벽 어디든지 빈 벽이 한 곳은 있잖아요. 그렇게 벽을 잡고 해주는 거예요. 손바닥으로 이렇게 벽을 짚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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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럼 아까 전에 쭉 피는 거 이런 거는 그것도 돼요? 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럼 뒤로 가볼까요? 위치만 몇 번 해보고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벽을 잡고 벽을 그냥 벽을 잡을 데가 없는데 어떻게 잡아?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벽을 밀치듯이, 밀듯이, 얘가 바닥이라고 생각하듯이 밀듯이 하면서 뒤꿈치를 내려주는 거예요. 으, 시원해. 엄청 시원해요, 여러분. 이렇게 벽을 밀듯이, 밀치듯이, 밀듯이 힘을 주면서 요렇게. 이때 얼굴 숙이시는 거 아니에요. 내 발 잘 됐나 보려고 바닥을 보는 건 도움이 안 돼요. 얼굴을 들어서 그래야지 어깨도 펴지고 종아리도 늘어나고 아킬레스건까지 자극, 햄스까지 자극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하나 더 설명을 해볼게요. 발레적인 건데, 발레를 할 때 나는 스트레칭도 다 되고 하는데 그랑플리에, 특히 2번 그랑플리에를 할 때, 2번 그랑플리에를 할 때 오픈도 다 잘 되고 하는데 어느 정도에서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가진다. 깊게. 딥한 2번 그랑플리에가 안 된다. 이것도 여기서부터의 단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발레 동작 자체가 up down이 많아요. Up down이. Up을 해서 뭘 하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꾸 뭉치면서 단축이 오고 그냥 잘 되던 사람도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up 연습만 하면 안 되고 toe shoes 연습만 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꼭 요 풀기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바도 있고 폼 블럭도 있으신 발레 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2번 자세를 하는 것처럼 폼 블럭을 놓고 그 자세에서도 너무 쑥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뒤꿈치 한번 늘려주고 올라서서 거기서 그랑플리에 가보고 피고 원래대로 피고 뒤꿈치 눌러주고 세워주고 그랑플리에 가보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 근육이 풀리면서 얘가 없이도 그랑을 내려갔을 때 아주 깊게 뒤꿈치 막 덜렁덜렁 뜨잖아요. <laughs> 2번 그랑플리에 하면은 2번 내렸는데 막 여기 막 뜨잖아요. 이거 뜨는 사람 왜 그래요? 내려놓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가 짧아서. 그쵸? 이 훈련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완전 시원하게 쑥 하고 내려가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요거 또 너무너무 좋은 운동법이니까 꼭 한 번씩 해보시고요. <laughs> 시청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